2024년 기준금리 하락이 예상되어 투자자들의 대외 환경이 나아질 것으로 보이지만 정작 이러한 경기 회복의 조짐에도 투자자들은 자본금 회수에 비해 오히려 투자금이 늘어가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연방제도이사회 파월 의장이 지난 8월이 돼서야 기준금리 하락을 시사한 점에 비추어 보면 향후 금리 하락은 앞으로 생각보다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의장은 2023년 금리가 지난 2022년보다 상대적으로 적은 2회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측해 2023년 기준금리가 최고점에 달했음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다만 금리가 동결되는 등 보합 추세가 길게 이어지고 있어 금리가 2%대로 도래하는 시기는 예상보다 길어질 것으로 시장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에 주식이나 부동산, 코인 등에 투자하고 있거나 2024년 투자를 망설이는 예비 투자자들의 고민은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에 영향을 받는 시장에서는 최악의 금리가 바닥을 찍고 상황이 반전되어 가지만 금리의 내림세가 느리게 이어지는 등 예상보다 경기 상승 속도가 거북이 걸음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향후 투자금 회수가 이뤄지지 않은 주식 투자자들의 투자는 2024년 오히려 늘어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락장은 아니더라도 긍정적인 외부 환경에 비추어 볼 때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박스권을 기대하게 합니다. 예수금을 마련해 증시 파도를 타려는 예비 투자자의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미국 기준금리가 빠르게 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오히려 최근 시중은행의 부채금리가 오르는 등 2024년에는 외부보다는 국내 상황을 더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행은 미국 제도이사회와는 달리 기준금리를 보합 상태로 유지했고 시중은행은 변동금리 기준이 되는 코픽스를 올려왔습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이 장기적으로 활성화될 조짐이 보이자 정부가 가산금리를 높여 가계대출을 억제하려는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부동산 시장은 최근 역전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역전세를 이미 겪고 있거나 향후 역전세에 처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에 세를 놓고 있는 매수인은 보증금 마련에 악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입주가 예정되어 대출이 불가피한 예비 입주민 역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한편 2024년 서울시 입주 물량이 이전보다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어 신축 아파트 물량이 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지 않는다면 앞으로 이 가격에 매수하기 쉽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은행의 높은 대출이율이 2024년에도 이어진다면 많은 예비 투자자들은 이전보다 더 높아진 문턱을 넘느냐 마냐 하는 딜레마에 놓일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예측이 불가능하다고 알려진 코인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코인은 재무제표가 없어 기술적 분석이나 투자자의 수요에 기댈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하지만 기준금리가 오름에 따라 주식과 부동산과 같이 시장 지표가 하락했던 과거의 사실로 보아 코인은 추후 기준금리가 하락하는 외부 환경 덕분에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투자자들의 자산 분배 요소로 주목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미국에서는 증권형 코인이 주목을 받으며 신뢰를 얻고 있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그렇지만 코인의 가치는 시장 수요가 절대적인 것이 현실입니다. 직접 코인을 구입하는 깜깜이 투자보다는 향후 높은 투자자들의 수요가 모여 코인 플랫폼의 대출 시스템이 다시 출현할 때까지 기다려 우회 투자를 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머리뉴스였습니다.